안녕하십니까, 트레이더 이 대표입니다. 자, 리플 오늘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고요. 최근 들어서 이제 일주일 정도 계속 3,400원 부근에서 계속 왔다 갔다 하면서 좀 횡보를 보이고 있는데 많은 분들이 좀 답답하실 구간이라고 예상되고요. 일단 아직 포기하는 분들은 없으시겠죠? 조정의 거의 끝자락에 이제 다 와간다, 이렇게 저는 예상되고 있고요. 자, 리플 본격적 영상 시작 전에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리플 이제 1월 1일 10억 리플 언락 예정, lockup이 해제되는 거죠. 지금 매월 lockup을 하고 있는 거라서 너무 걱정하실 필요는 없다. lockup이 해제된다고 해서 시장이 다 풀리는 것은 아니고 먼저 계약된 기관들이 물량을 구매하기 때문에 개인이 사고 싶어도 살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시장에 단기 차익 매물로 내놓을 수 없는 조건도 걸려있기 때문에 너무 우려할 필요는 없다. 다만 이 공포 잘 모르는 사람들이 야, 이 10억 XRP 물량 출회가 된대 라고 하고서 던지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그거를 이제 고래들이 이렇게 기사를 내면서 던지는 물량들을 잡아가게 되는 거죠. 자, 팔리고 남은 물량들은 다시 한번 에스크로 계좌에 lockup으로 잠기게 됩니다. 자, 그러면서 최근 들어서 이제 고래들이 저점에서 계속 수급을 들어오면서 저점 3,000원 부근을 계속 박스권 횡보 보이면서 받치고 있죠. 내려오기만 하면은 매수세가 계속 들어오면서 고래 매입의 증가. 현재 고래들이 박스권, 3,750원과 지금 3,000원 사이 부분을 계속 왔다 갔다 하면서 움직이고 있어요. 자, 그러니까 요거를 이용해서 이제 고점에 올라가면 누르고, 자, 누르면서 흔드니까 어떻게 돼요? 개인 매물들 털어져 나오고 단기적으로 또 들어온 물량들 털어져 나가고 또 빠지면 어떻게 된다? 3,000원 부근에서는 다시 또 매수세, 고래들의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가격을 다시 또 올려놓고, 현재는 이렇게 탄탄한 힘겨루기 장세가 좀 이어지는 것 같아요. 쉽게 얘기해서 이 밑으로는 크게 뺄 생각이 지금 현재는 없다. 다만 이제 시장에 호재가 그렇게 없고 지금 흘러가는 장이다 보니까는 그냥 놔두는 거예요. 다만 이제 밑으로 내려오면은, 이렇게 내려오면은 어떻게 되겠어요? 계속 담는 거죠. 왜냐, 개인 물량들이 출회가 되면서 큰 거래량들이 나오면서 매수할 수 있기 수월하게 나오는 부분이죠. 고래들은 개인들과 같이 가는 거를 별로 안 좋아해요. 기존에 크게 상승 나올 때도 계속 이렇게 횡보 조정을 주면서 개인 물량들을 털어내고 상승을 올렸죠. 자, 그리고 나서 큰 거래량이 이때 국내 시국이 시국인지라 급락할 때도 이 저점에서 거래량들이 엄청나게 들어오면서 땡겨 올렸어요.
이렇게 저점에서 수급들이 받쳐주면서 이슈들이 하나둘씩 나오면서 살짝 살짝씩 올리는데 아직은 이 단기적으로 급등한 400% 이상 급등을 했기 때문에 한 달 만에, 그리고 나서 지금 거의 한 달째 횡보를 하면서 키를 말리는 구간이 되는 거죠. 저와 함께 저점에서부터 잡아오신 분들은 특별한 문제가 없겠지만은 최근 들어서 이제 오 간다라고 하고 따라잡으신 분들 계속 이렇게 올라가다 탁 내려오고 올라가다 내려오고 이렇게 되면 어떻게 하겠어요? 결국에는 이 물량들을 아, 안 가나 보다라고 하고 포기를 하죠. 그 물량들이 내려오면 아, 진짜 빨리 좀 정리할 거라고 정리를 하는 순간에 고래들이 이 부분을 착착 채간다. 왜냐? 고래들은 절대 위에서 물량 매집을 하진 않습니다. 우리 큰 손들은 가격이 내려와 있을 때 조용히 매집을 하기 시작하죠. 자, 근데 우리가 여기서 알 수 있는 거는 지금 3,000원 부근은 계속 2,700원까지도 내려갔다 올라왔지만 요 부분들을 계속 지켜주면서 매수세를 받쳐주고 있죠. 자, 크게 여기서 무너뜨릴 생각이 없다. 특히 개인 계좌로 많이 이체를 하는 게 이 저점에서 개인 계좌로 이체를 하고 또 여기 위에 올라갈 때는 또 어떻게 돼요? 거래소로 이체를 해서 물량들을 밀어내는 거죠. 자, 그렇게 되면서 어느 순간 매집이 끝나게 되고 이제 올려야 될 타이밍이 오면은 이슈와 함께 다시 한번 상승의 랠리 시작이 된다. 지금 현재는 이제 리플 같은 경우에는 이제 SEC 이제 소송 부분에서 게리 겐슬러 사임으로 인해서 이슈가 불어들면서 상승 랠리가 시작됐죠. 이 2020년 때부터 계속 끌고 온 이 소송으로 인해서 리플이 시세를 크게 못 받고 계속 주구장창 조정을 많이 받았었죠. 그러다 이제 게리 겐슬러 사임으로 인해서 판이 뒤바뀐 거죠. 이 소송이 이제 마무리가 될 수 있다. 이 기대감이 생긴 거죠. 다만 이제 1월 20일 이제 트럼프 정부가 들어오는 때에 맞춰서 원래 트럼프의 공약 중에 하나가 이 SEC 의장인 게리 겐슬러 사임하는 게, 해임시키는 게 공약 중 하나였죠. 그래서 우리가 계속 집중을 하자라고 700원대부터 계속 말씀을 드렸던 게 그겁니다. 아직 재료가 다 끝난 게 아니다. 그리고 최근 이제 RLUSD, 리플 스테이블 코인이 출시가 되면서 말씀드렸던 게 이제 처음에 달러와 pegging되는 또 하나의 스테이블 코인이 탄생한 거기 때문에 영향력이 클 거다. 다만 이제 기존의 USDC와 테더와의 경쟁을 해야 되기 때문에 아직 점유율이 이제 막 출시해서 거래가 되기 시작한 거라서, 그리고 큰 거래소에 아직 상장이 안 돼 있기 때문에 점유율을 확대되기까지는 좀 시간이 걸린다. 그 대신 발빠르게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리플도 같이 더욱더 부각을 받을 수밖에 없다. 왜냐? 리플이 기존에도 송금과 결제 부분에서 대형 금융사들과의 협업을 통해서 파트너십을 통해서 진행을 하고 있었고, 또 이 리플 스테이블 코인이 RLUSD가 승인이 났다는 거는 결국에 뉴욕 금융서비스부에서 규제 준수를 정확하게 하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대형 은행 간의 파트너십이 더욱더 확대될 것이라고 보고 있죠. 그러면서 리플 레저의 생태계 확장으로 인해서 이 스테이블 코인, 리플 스테이블 코인이 RLUSD가 점점점 점유율을 높여가면 이 리플의 힘을 더욱더 실어줄 거라고 보고 있죠.
그리고 이 SEC 소송, 자, 이것이 큰 판도를 바꿀 거라고 보고 있는데 이 부분 안내드리기 전에 공지사항이 있어서 공지사항 안내드리고 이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본 내용 말씀드리기 전에 잠시 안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 보이시죠? 지금 화면에 보이는 제 전화번호로 이분처럼 이렇게 코인이라고만 쓰셔서 문자 보내주시면 이분이 받으신 것과 동일한 형태의 무료 단기 코인 추천 문자를 받아보실 수 있으십니다. 일단 이분 같은 경우에는 12월 22일 이렇게 코인이라고 쓰셔서 문자 보내주셨고, 제가 이 문자로 확인하고 그 다음날 12월 23일 무료 단기 코인입니다 라고 하면서 헤데라를 추천드렸죠. 자, 매수가는 397원 부근 분할 접근하고 매도가는 10% 이상 수익 시 분할 매도, 손절가 부분까지도 정확하게 말씀드렸고, 자, 이날 헤데라가 어떻게 움직였는지 같이 한번 확인해 보면은 지금 차트 보면 아시겠지만 헤데라가 460원 가까이 상승이 나온 것을 확인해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근데 제가 공략드린 시점이 이 타점이었고 397원, 네, 397원 요 라인을 밑으로 살짝 눌렸다가 올라오고 다시도 한번 눌렸기 때문에 397원 부근에 매수 걸어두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100% 다 매수 체결이 됐겠죠. 자, 그리고 나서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제 문자를 받아보시고 또 저를 믿고 실제로 매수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15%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누구나 다 10% 이상의 수익은 나셨을 겁니다. 자, 그럼 다시 문자 내용으로 돌아가 보면은 제가 여기 이렇게 매도가로 10% 이상 수익 시 분할 매도하라고 말씀드린 것을 확인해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이분처럼 단기 대응이 가능한 코인을 100% 무료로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화면에 보이는 제 전화번호 010-8187-7639로 이분처럼 이렇게 코인이라고 쓰셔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문자 받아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코인명, 매수가, 매도가, 손절가까지 정확하게 말씀드리기 때문에 따라하시기에는 특별히 어렵지 않으실 거예요. 그리고 제 문자를 받아보시고 또 이렇게 수익이 나면 기분이 굉장히 좋아지실 텐데 그 좋아진 상태로 그대로 제 영상에 한번 돌아와 주셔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여러분들이 눌러주시는 이 구독과 좋아요가 제 채널 성장에 큰 힘이 되고 또 제가 유튜버로서 성공하는데도 정말 많은 도움이 되기 때문에 문자 받으시고 실제로 또 수익 내신 다음에 잊지 말고 꼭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보내드리는 코인 같은 경우에는 무료 단기 코인이기 때문에 절대로 무리하셔서 몰빵을 한다든가 아니면 제시해드린 매도가에 팔지 않고 더 버티시고 홀딩하신다든가 이렇게 하지 마시고 그날그날 용돈벌이 아니면 일당벌이 정도 한다 생각하시고 대응하시면 큰 문제 없이 수익이 가능하실 겁니다. 자, 그럼 다시 본 내용으로 돌아가서 이제 SEC의 소송 이 부분이 이제 1월 15일 날 이제 SEC에서 항소 서류를 제출해야 되는데 연기를 할 수도 있고 포기를 할 경우 이제 종료가 될 수도 있죠. 일단 게리 겐슬러가 아직은 1월 20일 날 사임을 한다고 했기 때문에 그 전에 연기를 시켜놓고 종료로 다음 이제 차기 SEC 의장이 지명된 폴 애킨스가 SEC에 대한 소송을 다시 재검토한다고 했기 때문에, 그리고 또 트럼프 정부에서 트럼프가 지명한 이제 가상자산, 친가상자산의 인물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소송이 이제 마무리가 될 거란 기대감으로 시세가 먼저 폭발적으로 상승을 먼저 나왔고, 그리고 나서 계속 오르는 차트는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잠시 쉬어가는 조정 국면에 있는데, 조정이 조금 지금 한 달간 좀 길어지다 보니까는 이 리플 진짜 가는 게 맞는 거야? 갈까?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많은데, 이제 앞으로 진행될 사항들이죠. SEC 소송이 종료가 잘 되면은 그 다음에 이제 자산운용사들의 ETF 출시가 지금 기대가 되고 있죠. 자, 트럼프 정부에서 지금 정책, 가상화폐에 대한 정책 부분과 규제 완화 이 부분이 지금 기대가 되고 있는데, 아직 트럼프 정부가 시작이 된 게 아닙니다. 1월 달에 시작이 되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제 1월 달을 준비를 해야 된다. 자, 지금 말씀드리는 상황에서도 리플 이렇게 조정을 받고 있죠. 전에 영상에서도 조정은 한 번에서 두 번 정도는 더 밀릴 수 있다. 자, 그렇지만 우리는 이거를 겁먹지 말고 저점 매수의 찬스로 잡아야 된다라고, 그 이유가 하방에서는 수급들이 들어오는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다른 코인 같은 경우에는 하락폭이 비교적 극심해진 구간에도 들어가 있는 것들도 있지만 리플은 그렇게 빠진 것도 없습니다. 잘 버텨주면서 올라왔기 때문에 하락장이 아니고 잠시 과열된 상태에서 다시 한번 정비, 숨고르기를 하고서 다시 한번 더 큰 상승을 하기 위한 준비를 하는 단계다. 아까 말씀드렸던 RLU, 이제 SEC 소송의 마무리, 그리고 ETF 출시 다 2025년도에 큰 리플의 상승 여력을 이끌어올 수 있는 거여서 지금 재료는 다 오픈이 돼 있어요. 단지 이제 진행들이 하나둘씩 되면은 그거를 부각을 받기 시작할 거다. 자, 리플이 크게 빠지지 않는 이유도 이 재료들의 힘이 아직도 있기 때문에 아직 진행 중이지만, 그렇기 때문에 트럼프 정부가 들어오면서부터 이 정책 규제 완화, 그리고 SEC의 소송, 그리고 리플 스테이블 코인의 점유율 증가, 그리고 ETF, 그리고 IPO, 리플의 발행사인 리플랩스의 IPO까지 진행이 되게 되면 당연히 이 지금 현재 가격은 아주 낮은, 저 멀리서 바라봤을 때 이 밑에 있던 가격대로 볼 수도 있겠죠. 어우, 이 700원, 800원대 보이지도 않네요. 1000원대도 그렇고 이렇게 저 낮을 때 우리는 매수하기 시작했죠. 리플 735원대부터 700원대부터 계속 말씀드렸어요. 상승 나올 거라는 거, 눌림목 타점 잘 잡으면 큰 수익 낼 수 있다. 항상 눌림목 타점에서 천천히 매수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자, 그리고 1000원대에서도 자, 급등, 단기간에 급등 나왔지만 자, 다시 한번 급등을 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천천히 눌림목 타점을 잘 잡자라고 말씀드렸죠. 그리고 1500원대 왔을 때도 그때도 걱정하지 말고 눌림목 저점 포인트 잘 공략해야 된다. 계속 급하게 살 필요 없다고 말씀드려요. 2,000원대 왔어도 이때도 눌림을 이용해서 계속 눌림을 이용해서 눌림을 이용해서 사야죠. 급하게 사면은 망합니다. 그리고 이 2670원 왔을 때도 눌리고 있을 때, 자, 리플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계속 잡아드리고 있어요. 흔들리지 말라고. 지금 박스권 부분에서 좀 지루하게 움직이다 보니까 여러분들 조금 도대체 언제 가는 거야 라고 하는데 그 시간이 결국 얼마 남지 않았고 기다림이 필요한 구간에서 우리는 어떻게 된다? 저점에서 우리는 비중 추가나 신규 매수 타점으로 눌림목 줄 때마다 천천히 모아가야 된다. 지금 이 구간만 단기적으로 보더라도 3,000원 구간에서 3,700원 언저리 구간만 보더라도 거의 20%예요. 20%씩 계속 여기서만 단기간으로 보더라도 2%씩만 보더라도 3번이죠. 그리고 얼마 전에 또 3,000원 왔을 때 여기서 단기적으로 보시는 분들 일부 15% 정도, 16% 정도 수익인데 단기 차익 실현하셔도 됩니다 라고 미리 말씀드렸어요. 자, 이 구간만 수익을 내도 20% 3번이면 60%에 15%면 최소 75%는 챙겨갈 수 있었을 거예요. 그리고 또 나는 이 고점에 진입해서 대응이 어려워 하시는 분들 천천히 이제 비중 추가하실 타점이라고 보고 있고, 또 리플에 몰빵 뭐 하실 거면 장기 보고서 가는 거죠. 그렇지만 리플을 계속 비중을 더 올리기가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들은 단기적으로 또 수익 낼 수 있는 종목들 영상에서 계속 안내를 드리고 있어요. 자, 이제 헤데라. 네, 헤데라도 영상에서 300원, 400원 밑으로 빠지면은 이제 헤데라 리플과 같이 협업하고 있는 부분에서 탈중앙 금융화 그리고 새로운 금융 서비스 부분을 협업을 하고 있다고 말씀드렸죠. 자, 이 부분도 단기간 여기 들어왔을 때 여기 내려오면 천천히 잡아가자라고 말씀드렸고, 단기간에 네, 많은 건 아니에요. 한 26%? 네, 25%, 26% 정도 올랐는데, 네, 요거는 흐름. 여기 단기적으로 저희는 차익 실현 다 했습니다. 여기 선 그어놨죠? 네, 여기 그어놨기 때문에 여기를 목표로 했기 때문에 여기 뚫고 올라가길래 일단 일부 매도하시죠. 왜냐? 거래량이 아직 없기 때문에. 이때처럼 이렇게 수급이 들어와줘야지 탕 하고 튀어 오르는 거죠. 이 부분 잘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무브먼트 여기 밑에서 잡아서 어떻게 돼? 튀어 올랐죠. 여기 단번에 80% 넘게 올랐고, 또 다시 여기 1250원 부근 잘 보시라고 하고, 단기간에 또 약 40% 정도. 또 항상 이거를 못 믿으신 분들 있죠. 네, 무브먼트 981원대. 자, 900원대를 잘 지지하면, 자, 리플 설명드릴 때 얘기해요. 잘 체크하면서 보시면 될 듯한데, 이제 추세 전환 시작하니까 집중해 봅시다 라고 하고, 네, 그리고 또 올랐어요. 다음날. 자, 이제 지지한다면 다시 한번 올릴 수 있다라고 하고 빵 올렸죠. 자, 그리고 1300원 내려왔을 때 저 단기적으로 한 번 더 수익 가능한 위치에 와 있다라고 얘기해서 1250원 라인 그어드리고, 네, 여기 밑에 부분까지 분할로 매수해도 된다라고 미리 말씀드렸죠. 자, 이렇게 한번 오르고 나서 눌릴 때 사잖아요. 여러분들은 근데 언제 사요? 이렇게 올라갈 때 아, 더 가겠지. 제발 그러지 마시고 더 가긴 갔죠. 이렇게 빠진 후에. 자, 이런 부분들 텔레그램으로 네, 마스크 네트워크, 뭐 매직에덴, 매직에덴도 또 올랐죠. 여기 4,500원 부근 또 사도 된다라고 미리 말씀드렸죠. 전에도 수익 냈는데 크리스마스 선물로 말씀드렸죠. 자, 매직에덴도 지금 아이고 보이지도 않네. 네, 항상 여기 4,500원, 네, 여기 또 짚고서 올랐죠. 지금 대략 한 20% 수익, 네, 25%. 네. 자, 그리고 US링크도 예전에 말씀드려요. 네, 1,500원. 야, US링크가 1,500원대에 이때 헤더라도 계속 말씀드리고 한번 수익 내고 1,500원 아래 내려오면 재매수 관점. 네, UX링크 이때죠. 단기간에 250%가 넘는 수익이 났죠. 자, 리플 저와 저점에서 모아오신 분들은 상관이 없겠지만 최근 들어서 조정받으면서 좀 힘드신 분들 천천히 저점에서 놀릴 때마다 이제 비중 추가해서 준비를 해야 되는 타이밍이다. 자, 1월달 되면 이제 판도가 바뀌기 시작할 겁니다. 자, 그럼 우리는 3,750원 위로 안착을 하는지 자리 체크 보면서 대응을 하면 좋을 것 같고, 자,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이제 3,750원 돌파하면은 아마 이 3달러 라인, 네, 3달러 라인까지 충분히 올라설 거라고 보고 있어요. 기존에도 이제 1달러 라인 딱 올라섰을 때 지켜주고, 이제 2달러 라인 올라섰을 때 확실하게 지켜주면서 이제 3달러 라인 올라서게 되면 어떻게 된다? 3달러 라인 지지하기 시작하면 확실하게 이제 신고가 영역으로 올라갈 수밖에 없는 거죠. 이게 분명히 내년에는 이렇게 리플 다시 한번 알트코인의 불장이 올 거라고 예상이 되고 있고, 자, 결국에는 가장 중요한 거는 매도죠. 네, 수익을 내려면 어떻게 돼요? 팔아야 되잖아요. 자, 매매 관점에서 비중을 어떻게 가져가고, 또 어느 구간에서 더 들어가고 어느 구간에서 좀 더 나와주고, 실시간으로 영상으로는 바로바로 안내가 어렵기 때문에 타점 신호를 문자와 텔레그램으로 100% 무료로 여러분들에게 안내를 드리고 있는데요. 자, 우리 신청하시는 방법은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 010-8187-7639로 우리 리플이라고 이렇게 두 글자 남겨주시면 이 리플 실시간 정보 그리고 실시간 대응, 전략, 타점까지 챙겨드리니까요. 여러분들 많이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고점에 진입해서 지금 대응이 어려우신 분들 평단까지 같이 남겨주시고, 또 머리 아픈 좀 손실이 큰 코인들도 같이 코인명과 비중, 매수가 적어주시면 그 부분까지 같이 확인해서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번 저와 함께 이런 눌림 찬스 잡지 못하셨던 분들 아직 늦은 거 아닙니다. 이 조정기간이 기회 잡아나갈 볼 수 있도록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고요. 함께 하실 분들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리플이라고 이렇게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우리 리플은 이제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그 수익 여러분들 같이 함께 누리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유튜브 구독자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나는 코인으로 좀 수익을 내고 싶은데 수익이 좀 어려워 하시는 분들, 그리고 현재 나는 손실 중인데 빠르게 좀 복구하고 싶어, 그리고 다시 내 계좌를 수익으로 바꾸고 싶어 하시는 분들, 그리고 코인 정보와 전략이 필요한 분들, 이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대시세 상승 임박 종목, 세력 매집이 완료된 종목, 여러분도 다 아실 거예요. 이런 종목들이 대차게 큰 상승을 가져갈 수 있다는 거. 자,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인증해 주신 자료인데 100% 수익, 여기 보시면 50% 수익, 77% 수익, 여기 또 100% 수익, 보시면 뭐 23% 수익, 71% 수익, 짧게는 8%, 이렇게 20%, 이렇게 많은 수익들을 다들 챙겨가고 있어요. 여러분들 변동성이 커지는 시장에서 이렇게 뭐 크게도 수익을 내기도 하고 단기적으로 또 이렇게 수익을 내기도 하는 이런 코인들을 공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우리 유튜브 구독자 이벤트이기 때문에요. 참여하시는 방법 어렵지 않습니다. 영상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010-8187-7639로.
코인이라고 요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대시세 상승 임박 종목, 그리고 세력 매집 완료 종목, 크게 수익 낼 수 있는 종목을 문자로 보내드리니까 함께 수익 내실 분들 많은 신청 코인으로 문자 보내주시기 바라겠고요. 또 큰손 미국 고급 정보까지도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신청하셔서 좋은 수익 챙겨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상 이코의 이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